모데스트 무소르그스키 1839년 3월 21일에서 1881년 3월 28일. 러시아의 작곡가. 여러 편의 피아노곡, 교향곡, 오페라, 가곡 등을 작곡했고 러시아 고유의 선법과 대담한 화성, 변칙적인 리듬 등을 구사해 근대 인상파 음악의 선구자가 되었다. 프스코프주 출생. 귀족의 아들로 태어나 어려서부터 어머니에게서 피아노를 배웠다. 1852년 근위 사관학교에 입학, 1859년 임관되자 곧 예비역에 편입되어 음악 공부를 계속할 수 있었다. M.A. 발라키레프에게서 작곡을 배우고 국민악파 5인조의 일원으로 활약하면서 작곡에 전념하였다. 1861년 농노 해방으로 인한 경제적 타격으로 1863년부터 관리가 되고 1865년 어머니가 죽자 심한 음주벽과 신경쇠약으로 주위로부터 소외되었다. 그러나 이런 가운데에서도 여러 편의 피아노곡, 교향곡, 오페라, 가곡 등을 작곡하였으며 러시아 고유의 선법과 대담한 화성, 변칙적인 리듬 등을 구사하는 기법으로 근대 인상파 음악의 선구자가 되었다. 또 C.A. 드뷔시를 비롯한 많은 근대 음악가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다. 특히 푸시킨의 희곡을 작곡한 보리스 고두노프 보리스 고두나브는 그 고도의 음악성으로 높이 평가되며 피아노곡과 가곡으로 어린이의 방 죽음의 노래와 춤전람회의 그림 등이 있다.